휘파람을 불고 싶어. 선율이 참 아름답다. <laughs>
우와! 할아버지의 노래하는 꽃들이 휘파람도 부네. 그럼 나도 해봐야지.
진짜 멋지다. 잘하는데?
이것도 해보자. 이건 휘파람 행진이야, 키키.
나도 휘파람 불려고 하는 거야.
아주 쉬운데. 후하고 불면 되는데. 네가 좀 더 크면 다 알게 될 거야. <laughs> 비켜봐, 키키.
뭐라고? 나도 휘파람 불 만큼 다 컸다 뭐.
왜 그래, 키키?
왜 나만 이런지 모르겠어. 휘파람 못 불면 신나게 놀지도 못한다고.
너 못 불어?
그래, 이건 진짜 말도 안 돼. 나만 빼고 모두 휘파람을 불잖아. 루키 오빠, 밤비, 너, 노래하는 꽃들까지 모두.
꽃들이 휘파람을 분다고?
어허, 하루베 할아버지 꽃들은 예쁜데다가 노래도 잘하고 휘파람까지 불어.
응. 꽃들한테 휘파람을 가르치다니 진짜 기발한 생각인걸.
나도 가르쳐줄 수 있어?
안 될 게 뭐 있어? 하루배의 꽃들이랑 내가 휘파람 부는 법 가르쳐줄게.
<laughs> 언제부터 할 거야?
지금 당장 하루배의 꽃들을 멜로디 숲으로 가져와. 알겠지?
알았어.
화려하게 음악회를 여는 거야. 너랑 내가 주인공, 휘파람 부는 꽃들은 뒤에서 합창하고.
<laughs> 꽃들아, 잘 들어. 음악회를 열 건데 나 휘파람 부는 법 좀 가르쳐줄래? 내가 데리고 가줄게.
자, 휘파람을 배워서 신나게 불어야지. 랄라랄랄랄랄라.
정말 예쁘다.
꽃들이 좀 피곤해 보이는걸?
아, 수레를 그렇게 오래 탔는데 피곤할 만하지. 멋진 음악회장으로 딱 맞는 곳을 찾기만 하면 금방 기운 차릴 거야.
그럼 내 휘파람 수업은 어떻게 되는 건데?
할아버지!
이런 NOONBORY구나.
무슨 일 있으세요?
내 노래하는 꽃들이 사라졌지 뭐냐.
사라져요? 조금 전에 휘파람 행진할 땐 여기 있었는데요. 그럼 슈퍼파워로 한번 알아보자. 예. 출동 슈퍼보리!
NOONBORY가 우릴 부른다.
어?
반짝반짝 루나보리! 짱구짱구 제끼보리!
발랑발랑 풍기보리!
부들부들 코지보리! 새콤달콤 토토보리!
슈퍼보리 변신! 할아버지의 노래하는 꽃들이 감쪽같이 사라졌어.
좀 전에 봤는데. 잠깐만. 뭔가가 느껴져. 바퀴 자국이야. 작은 발자국도 느껴지고.
꽃을 훔쳐간 게 분명해. 근데 누구지?
어디로 간 게냐?
꽃들의 휘파람 소리를 듣는 건 식은 죽 먹기라고요. 와, 멜로디 숲에서 음악 소리가 들린다. 근데 꽃들 소리는 안 들려.
하루배 할아버지의 꽃내음은 무지 향긋하니까 내가 슈퍼파워로 한번 맡아볼게. 야호! 어디서 꽃내음이 나는지 알았어.
빨리 서두르자, 얘들아!
출발!
<laughs> 여기 봐! 키키의 수레야. 노래하는 꽃들이 이 안에 있었나 본데 지금은 어디 있는 거지?
숲이 넓어서 내 슈퍼파워를 못 찾겠어. 그럼 어떻게 찾지? 좋아, 조금 더 크게. 왜 이러지? 왜 휘파람을 안 부는 거야?
피곤하고 목도 마른 데다가 할아버지랑 정원을 그리워하고 있어. 다시 데려다줘야 할까 봐.
그래, 맞아. 엄청 목말라 보이긴 한다. 봐봐, 물을 주니까 쌩쌩해지잖아. 이제 휘파람을 불 수 있다고.
집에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그냥 데려다 줄래.
간다고? 이렇게 빨리?
수레를 어느 쪽에 세워뒀더라? 눈보리라면 알 텐데 그치만 내 소리가 안 들리겠지?
부끄러워 말고 휘파람으로 아무거나 불어봐.
눈보리가 내 소리 못 들어도 그러니까 꽃들이 자주 휘파람 부는 노래는 알잖아.
우와! 행진곡이다. 얘들아, 저건 우리 행진곡이야. 꽃들이 부는 게 틀림없어.
저쪽에서 음악 소리가 들리고 있어. 얼른 가보자, 얘들아.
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잘됐다. 슈퍼보리들이 음악회에 참석하면 되겠네.
눈보리, 노래하는 꽃들이 집에 가고 싶어해.
어?
물론 가야지. 우리 음악회가 끝나면.
당장 집으로 데려가야 할 것 같은데 무척 피곤해 보여.
근데 키키, 네 휘파람 수업은 어쩔 거야?
휘파람 수업?
루키 오빠가 휘파람 배울 때까지는 행진에 낄 수 없댔어.
정말?
응?
그거 루키가 좀 심했다.
제티도 나한테 비키라고 했잖아.
어? 내가? 아이, 그럼 나도 너무 심했네.
응.
아, 정말 미안해.
우리가 노는 데만 신경 쓰느라 너 혼자 남겨진 것도 몰랐던 것 같아.
나도 노는 데만 신경 쓰느라.
이 가여운 꽃들이 얼마나 집에 가고 싶어 하는지 몰랐지 뭐야. 잘가 예쁜 꽃들아. 잘 있어, 무지구리. 안녕 키키. 우리들도 안녕.
집에 오니 좋지.
키키, 같이 휘파람 불면서 정원 행진할래?
난 낄 수 없다며. 휘파람 못 불어서.
아, 미안해. 기분이 많이 상했겠구나, 키키. 이 선물 받고 기분 풀었으면 좋겠어.
와, 화각이다.
휘파람 불 수 있게 되기 전까지 이걸 불어.
만세! 모두 함께하자.
하하!